육십 세 이상이라면 보증금 삼백만 원의 월세 오만 원으로 주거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정부 지원 제도가 있습니다. 나이가 들면 가장 걱정되는 게 바로 집 문제인데 전세, 월세는 오르기만 해서 부담되시죠? 이 제도를 활용하면 보증금과 월세 부담을 크게 줄이실 수 있습니다. 해당 주택은 안전설계와 편의시설이 잘 갖춰져 있어서 걱정 없이 생활하실 수 있습니다. 나도 신청할 수 있을까 궁금하시죠? 신청하는 방법을 몰라서 지나치시는 분들이 있습니다. 한번 신청으로 평생 주거 문제를 해결하실 수 있으신데 말이죠. 이런 중요 정보들 주변에서 잘 알려주지 않으시죠? 구독해 두시면 꼭 필요한 정보를 가장 먼저 전해드리겠습니다. 말씀드린 혜택이 궁금하신 분은 화면 두 번 톡톡 두드려 주세요. 꼭 신청해 보셨으면 합니다.